초등학교. 일. 개관. 현대 학교교육의 제도상 가장 먼저 취학하는 학교. 국민 생활에 필요한 가장 초보적인 일반 교육을 실시하는 곳이다. 초등학교는 나라에 따라 초등학교, 보통학교, 기초학교, 소학교 등으로 부르기도 한다. 근대 이후 세계 각국에서는 국민교육이 국가의 기본 기능으로 인식되어 국민교육의 제도적 확립과 확충, 강화책이 강구되고 있다. 이에 따라 각국의 초등학교 교육은 의무교육으로 실시되고 있다. 초등학교의 취학 연령과 수업연한은 일정하지 않다. 그러나 일반적으로 취학 연령은 오에서 육 세가 많으며 수업연한은 사에서 구 년으로 그 중에서도 육 년의 경우가 가장 많다. 한국의 경우 육 세이며 교육기간은 육 년으로 되어 있다. 역사. 한국의 초등학교 역사는 초등 수준의 교육기관이라는 점에서 보면 고구려의 경당, 고려, 조선시대의 서당 등이 그 기원이라 할 수 있다. 그러나 근대적인 학교 제도의 발달은 갑오개혁 이후의 일이다. 천팔백팔십삼 년 원산학당이 설립된 이후 천팔백구십오 년 서울의 수하동, 장동, 정동, 제동 소학교 등의 설립에서 비롯되었다. 그러나 소학교의 명칭은 일제강점기인 천구백십일 년 제정, 공포된 조선교육령에 따라 보통학교로 되었고 천구백삼십팔 년 교육령 개정으로 심상소학교로, 천구백사십일 년 일왕의 칙령으로 황국신민의 학교라는 의미의 국민학교로 바뀌어 팔일오 광복 이후에도 계속 사용되어 오다가 천구백구십육 년 민족정기회복 차원에서 초등학교로 바뀌었다.
이. 성격과 목적. 초등학교의 교육은 어린이의 장래 진로를 위한 준비교육이나 전문교육이 아니며 일반교육, 기초교육, 보통교육이다. 중등교육 이상에서는 각기 다른 목표에 맞는 그 교육의 특수성이 있는데 반해 초등교육에서는 공동의 목표를 추구하는 교육의 보편성이 강조된다. 따라서 초등학교는 도시, 농어촌, 산촌 어느 곳에서나 동일한 기초교육, 일반교육이라는 공통성을 가지고 있다. 상급 학교 진학 준비를 위한 학교도 아니고 전문적 지식이나 기술, 직업교육을 위한 학교도 아니다. 요컨대 민주국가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누구나가 받아야 하는 기초교육이며 인간 성장 과정에서 반드시 받아야 하는 공통의 교육이다. 한국의 교육법 제구십삼 조의 국민 생활에 필요한 기초적인 초등보통 교육을 하는 것을 목적으로 한다 라고 규정한 조문에서도 초등학교의 성격이 잘 나타나 있다. 초등학교의 교육은 기초교육이기 때문에 아동이 한 사람의 완전한 민주시민으로서 갖추어야 할 최소한의 공통교육이다. 따라서 아동의 원만한 성장을 위해 가장 필요한 내용과 민주시민으로서 올바른 생활력을 가지게 하는 교육이다. 이러한 초등학교의 성격과 목적에 맞게 교육법 제구십사 조에서 교육 방침을 다음과 같이 밝히고 있다. 일. 일상생활에 필요한 국어를 정확하게 이해하며 사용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른다. 이. 개인과 사회와 국가와의 관계를 이해시켜 도의심과 책임감, 공덕심, 협동정신을 기른다. 특히 향토와 민족의 전통과 현상을 정확하게 이해시켜 민족의식을 낭양하며 독립자존의 기풍을 기르는 동시에 국제협조의 정신을 기른다. 삼. 일상생활에 나타나는 자연사물과 현상을 과학적으로 관찰하며 처리하는 능력을 기른다. 사. 일상생활에 필요한 수량적 관계를 정확하게 이해하며 처리하는 능력을 기른다. 오. 일상생활에 필요한 의, 식, 주와 직업 등에 대해 기초적인 이해와 기능을 기르며 근로, 역행, 자립자활의 능력을 기른다. 육. 인간 생활을 명랑하고 즐겁게 하는 음악, 미술, 문예 등에 대해 기초적인 이해와 기능을 기른다. 칠. 보건생활에 대한 이해를 깊게 하며 이에 필요한 습관을 길러 심신이 조화적으로 발달하도록 한다.
삼. 교육과정. 초등학교의 교육과정은 팔일오 광복 이후 계속 교수요목만 적용하다가 천구백오십사 년 사월 이십일 국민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사범학교 교육과정 시간배당 기준령이 확정되면서 천구백오십오 년 국민학교 교과과정이 공포되었다. 이어 천구백육십삼 년 이월 국민학교 교육과정령이 개정, 공포되었고 천구백칠십삼 년과 천구백팔십일 년, 천구백팔십칠 년의 개정을 통해 천구백구십이 년 구월 국민학교 교육과정이 개정, 공포되었다. 이에 따르면 교육과정은 이십일 세기를 주도할 건강하고 자주적이며 창의적이고 도덕적인 한국인의 육성을 그 기본 방향으로 하고 있다. 그리고 이를 위한 구체적 방침으로서 다음의 네 가지를 제시하였다. 일. 도덕성과 공동체 의식이 투철한 민주시민을 양성한다. 이. 사회의 변화에 대응할 수 있는 창의적인 능력을 개발한다. 삼. 학생의 개성, 능력, 진로를 고려하여 교육 내용과 방법을 다양화한다. 사. 교육과정의 편성, 운영체제를 개선하여 교육의 질적 관리를 강화한다. 교과는 바른 생활, 슬기로운 생활, 즐거운 생활, 도덕, 국어, 수학, 사회, 자연, 체육, 음악, 미술, 실과, 특별활동으로 이루어져 있다. 천구백구십사 년 현재 국립 십칠 개교, 공립 오천팔백팔 개교, 사립 칠십오 개교로 총 오천구백 개의 초등학교가 있다. 초등학교 취학률은 구십팔 점 칠 퍼센트, 중학교 진학률은 구십구 점 구 퍼센트로 초등학교 의무교육이 완전히 정착되었음을 알 수 있다. 그리고 천구백구십오 년 현재 초등학교 취학 아동수는 남자 어린이가 이백칠만 오천백육십육 명, 여자 어린이가 백팔십팔만 오백구십팔 명으로 총 삼백구십오만 오천칠백육십사 명이다. 한편 국가별 초등학교 여교사 비율을 보면 필리핀 구십오 퍼센트, 이탈리아 구십일 퍼센트, 영국 칠십팔 퍼센트, 일본 육십 퍼센트, 한국 오십사 퍼센트 등으로 나타났다. 글, 모든 것으로부터 자유인, muhak. 낭독, 글 읽어주는 강지식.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